네, 오늘은 모의고사 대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방학이 이제 끝나고요. 개학이 어, 시작될 예정인데 어, 모의고사가 곧 있을 거예요. 삼월 칠일 날 모의고사가 있을 것이고, 어, 방학 기간에 세웠던 계획은 어, 잘 하셨으리라 믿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미흡한 점이 지금 있다면 뭐 종료가 되었으면 이제 다음 계획을 실행하시면 되지만, 어, 종료가 되지 않아서 미흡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조금은 무리가 되더라도 무조건 완료하시는 게 좋아요. 완료를 하시고 모의고사를 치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모의고사가 삼월 칠일 날 있을 예정인데 이 모의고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수능 못지않게 가장 중요한 모의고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딱 우리가 일 년에 고삼 기준으로 세 번의 모의고사, 세 번의 시험이 가장 중요한데, 어, 삼월과 유월과 수능이에요. 그러니까 수능이 중요한 것은 이제 두말하면, 어, 잔소리고요. 유월은, 어, 수능과 난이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삼월은 첫 시험이라 중요합니다. 어, 첫 시험인데 그 사실 조금 못 보더라도 올라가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첫 시험이 중요한 이유는 멘탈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멘탈에 어떻게 그것이 중요하냐, 어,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팔십 점의 실력을 가진 학생이 있어요. 그런데, 어, 삼월의 모의고사 결과가 칠십 점이 나왔을 때와 팔십 점의 실력인데 칠십 점이 나왔을 때와, 어, 구십 점이 나왔을 때로 나누어서 한번 볼게요. 어, 팔십 점이 실력이니까 유월 모의고사는 이후에 팔십 점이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수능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알아보려고요. 어, 처음에 칠십 점이 나왔던 학생이, 어, 유월에 팔십 점이 나오게 되면 어, 이 학생은, 어, 점점 올라가니까 더 열심히 잘해야지 라고 판단한다기보다 오히려, 어, 수학이 올랐기 때문에 내 실력이, 어, 한 칠십오 점 정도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판단을 스스로 그렇게 하게 돼요. 그러고, 어, 더 큰 문제가 있는 국어나 영어 이런 쪽으로 이제 빠지게 됩니다. 결국 이 학생은 국어와 영어, 뭐 다른 과목, 기타 과목에 투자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수학 성적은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본인의 실력을 까먹게 된다는 거죠. 오히려 팔십 점이 안 나오게 될 상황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수능이, 어, 좋지 못한 결과를 낳게 되고요. 어, 구십 점을 맞았을, 맞았을 때, 어, 유월에 팔십 점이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학생은, 어, 유월의 결과를 딱 보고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아, 망했다. 그러니까 자기의 실력이 팔십오 점쯤 된다, 혹은 구십 점이라고 판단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그 미흡한 부분을 채우려고 많은 노력을 할 것이고, 그렇다고 국어 영어의 비중을 줄여서 수학을 공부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오히려 쉬는 시간을 줄여서 수학을 늘리게 되죠. 그러니까 이 학생은 결과론적으로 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받게 되는 거죠. 팔십 점보다는 무조건 높은 성적을 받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삼월의 모의고사의 결과가 멘탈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너무너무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본인의 멘탈이 너무 갑이에요.
어, 제 성적이 바닥이지만 저는 제 실력은 백 점쯤 되니까 열심히 해서 하면 백 점을 만들 수 있어요. 이런 멘탈을 가진 사람이라면 뭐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지만 그런 멘탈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모의고사는 잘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모의고사를 잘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어떻게 조절해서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첫 번째 모의고사 결과가 달라져요. 어, 스톱워치를 꼭 쓰셔야 되고요. 작년, 재작년 문제를 지금쯤 뽑아서 풀어봤거나 아니면 이제 뽑아서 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반드시 풀어보셔야 되고요. 어, 스톱워치를 놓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풀다가 아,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러니까 그 잠깐 스톱워치 눌러놓고 딴 데서 볼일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스톱워치 누르면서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요. 무조건 다이렉트로 푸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톱워치 눌렀으면 시험이 끝날 때까지 그 스톱워치는 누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스톱워치의 활용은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 나의 총 사용 시간을 확인하는 데 있는 거지 멈춰놓고 다, 잠깐 쉬고 이런 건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시간을 원래 규정된 시간이 백 분이니까 백 분을 꼭 쓰거나 아니면 백오 분쯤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 돼요. 절대 안 되고요. 어, 일단 마킹 시간 오 분을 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검토의 시간 십 분 정도를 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연습할 때는 그렇게 한다라는 거죠. 즉 팔십오 분 정도만 여러분한테 주어진 연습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팔십오 분에 맞춰서 연습을 한다면 모의고사에서 시간이 부족할 일은 없어요. 실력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반드시 팔십오 분에 맞춰서 시간 연습을 하시고요. 팔십오 분으로 맞추다 보면 이제 어떤 전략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절대 백 분에 맞추어져 있는 시험지를 내가 팔십오 분에 풀려고 한다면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어, 사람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이 전략이 가장 좋다, 효율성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본인이 연습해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어, 몇 가지를 소개를 드리면 첫 번째는 넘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히면 무조건 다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 풀이를 하는 전략이 있고요. 막힌 거 다 모아서 끝까지 간 다음에 다 막혔으면 이제 돌아와서 처음부터 다시 이 차 풀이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막히면 찍는 겁니다. 다이렉트로 끝까지 가는 거예요. 한 번에 무조건 다 풀겠다. 이것이 두 번째 전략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두 번째 전략을, 어, 채택해서 썼고요. 어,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 차 풀이를 하는 것 자체가, 어, 칼로리 소모, 에너지 소모가 너무 크더라고요. 네, 세 번째 전략은, 어, 좀 못하는 학생들한테 적용이 많이 되는 거예요. 어, 주관식 먼저 풀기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주관식, 객관식 다 많이 남는 경우에, 어, 주관식을 먼저 풀어서 객관식을 못 푼다 라고 하더라도 객관식은 찍었을 때 맞힐 가능성이란 게 있잖아요. 주관식은 천분의 일의 확률로 맞춰야 되는 거예요. 객관식은 오분의 일이고요. 뭘 찍어야 되는지 명확하게 보이시죠? 그래서 본인이 많은 문제를 못 푸는 학생인 경우에는 주관식 먼저 푸는 전략을 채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전략이 있는데 본인한테 맞는 전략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시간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시고, 어, 다른 전략이 이제 있어요. 시간에 대한 연습이 충분히 되었다면 두 번째 전략으로서 버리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첫 번째는 시간에 따라서 어떤 시간을 줄이기 위한 어떤 전략을 세웠다면 지금은, 어, 명확하게 판단하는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버리는데 버리는 것에도 법칙이 있어요. 어, 최종적으로 다 풀고 나서 남은 문제에 대해서 내가 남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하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는, 어, 이십팔 번과 삼십 번이 남았다고 칩시다. 그래서 제가 나머지 문제는 다 풀었고요. 뭐 찍을 거 다 찍었고요. 이제 지금 이십팔 번과 삼십 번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 어떤 문제를 선택을 할 것이냐 이거예요. 어, 저는 반반의 시간을 투자해서 이십팔 번 절반, 삼십 번 절반을 보겠습니다. 뭐 별로 좋지 않은 전략이에요. 어, 보통 이십팔 번, 삼십 번이 남았다는 얘기는 둘 다 못 풀겠다는 얘기죠. 네, 그런 경우에 최상위 문제를 버리는 전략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최상, 최상위 문제를 버리기입니다. 어, 삼십 번은, 음, 이십팔 번에 오 분 정도의 시간을 투자를 하고 삼십 번을 오 분 정도의 시간을 투자를 했을 때 맞힐 가능성은 없어요. 삼십 번을 맞힐 가능성은 없어요. 남아있는 십 분 동안 삼십 번을 올인하겠다. 이십팔 번 찍고 삼십 번을 올인하겠다. 이것도 맞힐 가능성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미 들여다봤을 때, 어, 스타트 지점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삼십 번을 맞힐 가능성이 없다는 것과 동일해요. 즉, 최상위 문제는 막혔을 때 남아있는 문제 중에서 최상위 문제는 버리고 이십팔 번에 올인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즉, 최상위 문제는 마킹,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면 최상위 문제는 무조건 버리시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전략은, 음, 주관식 버리기입니다. 어, 이십 번하고 이십팔 번이 남았다고 치죠. 저한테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십 분이고 이십 번과 이십팔 번이 남았어요. 그럼 보통은, 보통의 경우에는 이런 선택을 많이 해요. 이십팔 번을 올인해서 풀고요. 이십 번을 찍는 거죠. 그냥, 어, 얘는 오분의 일의 확률이니까 좀 더 높아요. 이것도 이제, 이제 현명한 부분에 해, 해당하는 건데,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잘 보시면 이십팔 번은 올인해서 했을 때, 어, 틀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 뭐 절반 정도라고 치죠. 저희가 올인해서 했을 때 절반 정도로 틀릴 확률이 있어요. 어, 이십 번은 오분의 일의 확률로 틀린, 오분의 일의 확률로 맞추죠. 오분의 사의 확률로 틀리죠. 거의 틀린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십 번을 찍고 이십팔 번을 열심히 푼다면 둘 다 틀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사실은, 어, 우리는 허황된 희망과 꿈을 갖고 있지만, 어, 둘 다 얘 찍어서 맞추고 얘는 풀어서 맞추고 이런 허황된 꿈과 희망을 갖고 있지만 아주 나쁜 경우, 대부분의 경우에는 둘 다 틀리는 모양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 객관식을 오히려 채택하라는 얘기는 객관식에서 어, 맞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 정도의 확률을 가졌다면 이쪽은 어, 오분의 삼 이상, 그 이상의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올인했을 때, 십 분 동안 올인했을 때 여기는 맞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십 번은. 왜냐하면 어, 선택지가 다섯 개로 주어져 있고요. 내가 오 분 동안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어요. 그러니까 잘못 풀었어요. 그러면 그 선택지 안에 없거든요. 다시 풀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오류가 있는지를 쉽게 찾아낼 수가 있는 반면에 주관식은 내가 풀었을 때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모르죠. 그래서 십 분 동안 올인했을 때 이것을 채택하는 것보다 이것을 채택하면 맞힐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관식을 버리는 전략을 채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버리기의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연습을 한다면 내 실력이 팔십 점이어도 구십 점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 구십 점이 나온 것을 토대로 일 년의 멘탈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모의고사를 지금부터라도 연습을 해서 삼월 모의고사를 잘 보도록 합시다.